예수님 손이 너무 선명하게 나와 있잖아요. 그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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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예수님이 어, 오실 날이 얼마 멀지 않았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오시는 저런 사진을 띄운 게 참 은혜가 됐어요. 우리 김명성 권사님이 저한테 저 사진을 보내주셨어요. <laughs> 근데 저도 원래 먼저 받아서 갖고 있던 게 있었는데, 아, 그래가지고 권사님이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주셨어요. 예수님이 오실 때 이렇게 조용히 오실까요? 그래, 그 말씀을 문자를 주셨는데 생각이 퍼뜩 나는 거예요. 아, 제가 권사님한테는 예수님이 오실 때는 하나님이 분명히 천군 천사 구름 타고 오실 때 나팔 소리로 오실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, 아, 이번 어, 실버에는 어, 하나님의 나팔 소리 찬양을 드리는 게 맞겠다 싶어서 찬양을 준비했습니다. 영진 형제 가사 띄워주세요. 제가 가사를 못 외워서. 왜? 어, 나오세요, 나오세요. 왜? 나오세요. 왜 찍으시려고? 아, 사진 제가 보내드릴게요. <laughs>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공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. 나팔 불 때 나의 이름, 나팔 불 때 나의 이름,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. 굉장히 은혜 되시죠? 이 가사 딱 일부러 제가 천천히 왜 가사를 생각하시죠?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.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. 다같이 나팔 불 때 나의 이름, 나팔 불 때 나의 이름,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. 나팔 불 때 내 이름 불릴 자신 있으시죠? 할렐루야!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. 아멘. 나팔 불 때 나의 이름, 나팔 불 때 나의 이름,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게. 한 번 더 나팔 불 때, 나팔 불 때 나의 이름, 나팔 불 때 나의 이름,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. 나팔 불 때 나의 이름, 나팔 불 때 나의 이름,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부를 때에 우리 천국에서 다 만나서 잔치, 하나님의 잔치, 천국 잔치에 참여하기 바랍니다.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. 네, 감사합니다.